앵커 헌법재판소가 이른바 양심적 병역 거부에 대한 대체복무제를 마련하라고 결정함에 따라 국회 논의도 급물살을 탈 전망입니다. 여야 모두 국회의원 구성을 마치는 대로 입법 논의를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임성호 기자입니다. 기자 더불어민주당은 대체복무제를 마련하라는 헌재 결정은 우리 사회 위 다원성을 존중하는 차원에서 환영할 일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한 병역법 개정도 조속히 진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홍영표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국방위에 지금 법안들이 계류 중입니다. 국회 정상화되는 대로 어차피 내년까지는 병역법 개정을 하라고 했잖아요. 그런 노력을 해. 야조, 헌재 판단을 존중한다고 밝힌 자유한국당 등 보수 야당도 대체복무 제가 병역 회피 수단으로 악용되지 않도록 철저히 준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성태 자유한국당 원내대표, 병역을 회피하는 수단의 하나로 변질해서는 절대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대체복무제를 국회가 충분히 확보해야 합니다. 현재 국회에 발의된 대체복무제 도입 병역 법 개정안은 3건으로 모두 민주당 의원들이 대표 발의했습니다. 세 법 안 모두 종교적 신념이나 양심의 확신을 이유로 직총을 거부하는 사람이 있다면 일정한 심사를 거친 뒤 사회복지 등의 공익 업무로 군 복무를 대체 하게 했습니다. 다만 육군 복무 기간의 1.5배에서 2배에 이르는 대체복 무 기간과 대체 복무 편입 여부를 결정할 주체를 놓고 차이가 납니다. 전해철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이걸 지나치게 늘려서 대체복무제가 징벌적 성격을 띄어선 안 된다는 인권기구의 권고도 있습니다. 또 지나치게 짧게 해서는 형평성에 문제가 있어서 저는 육군 현역의 1.5배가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헌재는 병역법 개정 시한을 내년 12월 31일로 못 박았습니다. 여야는 현재 진행 중인 20대 국회 하반기 원 구성을 마무리하는 대로 관련 상임위인 국방위를 중심으로 대체복무제 논의를 이어 간다는 방침입니다. YTN 임성호 seongh12@ytn.co.kr 입니다.